안녕하세요, 한빛티비입니다. 이번엔 또 엑셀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림이 어, 이렇게 어, 올바르게 각을 지어가지고 어, 있지 않을 때 그림을 회전시키는 방법입니다. 엑셀을 이용하면 쉬운데요. 엑셀에 그림을 넣고서 그림을 넣은 다음에 여기 클릭해 주시고서 이렇게 돌려주면은 네, 평균을 맞출 수 있겠죠. 음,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그림을 네, 옮기고 싶으면 이렇게 옮기셔도 되고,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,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로 회전을 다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합니다. 네. 별거 아니지만 여기 위에 이 커서를 잘 이용해서 그림을 돌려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